육이오 전쟁 칠십이 주년을 앞두고 일곱 시 뉴스 제주에서 제주 출신 참전 용사들을 기억하기 위해 전해드리는 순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육이오 전쟁 당시에 각각 장교와 학도병으로 참전했다가 장렬하게 전사한 김두원, 김두익 형제 얘기입니다. 칠십여 년이 지난 지금도 두 형을 잊지 못하고 기리고 있는 김두만 씨의 이야기 들어봅니다.
일개 소대가 뭐 불과 서너 사람밖에 뭐 안 살아. 다 제멸. 그때 그냥 포에 맞아가지고 전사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유골도 찾아오지 못하고. 이 가방은 이제 그 장교들한테는 전부 지급이 되, 지급되고, 이 가방이가 천구백오십이 년도니까 이게 벌써 칠십 년이 됐어요.